RC보트 장난감 리뷰 삼 신기한 장난감 고퀄리티 RC 고속 레이싱 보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보트는 최대 삼십 킬로미터 매 시간의 빠른 속도로 수상해서 신나는 레이싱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원격 제어 방식이라 조작도 간편하고 어린이들이 사용하기에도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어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보트의 속도와 조정성을 칭찬하더라고요. 특히 물 위에서의 안정적인 주행 성능이 인상적이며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친구들과의 경쟁에도 제격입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색감이 예뻐서 눈길을 끌어요. 어린이 생일 선물로도 아주 좋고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으로 추천합니다. 실내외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으니 여름철 수상게임에 안성맞춤입니다. 재미와 스릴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이 RC보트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JIKEFUN 육백팔십육 RC보트는 정말 재미있는 제품입니다. 일 슬래시 칠십이 스케일의 강력한 듀얼 모터 덕분에 속도가 빠르고 조정이 쉬워요. 특히 이 점 사 그램 무선 전송 기술이 적용되어 멀리서도 안정적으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. 물 위에서의 성능이 뛰어나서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 좋고 남자 아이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쁘며 조작감이 좋아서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장난감으로서의 매력이 넘치는 이 보트는 여름철 물놀이에 안성맞춤입니다. 전반적으로 JIKEFUN 육백팔십육은 퀄리티와 재미를 모두 갖춘 제품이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. 여러분, UDI 공이삼 RC 스피드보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보트는 정말 재미있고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에요. 방수 기능 덕분에 물 위에서 걱정 없이 마음껏 조종할 수 있고 엘이디 조명까지 장착되어 있어 야간에도 멋진 모습을 뽐냅니다. 이 점 사 그램 주파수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조종이 가능하고 고속 모델이라 스피드를 즐기기에 최적입니다. 여러 개의 보트와 동시에 사용해도 간섭이 없어서 친구들과 함께 놀기에도 좋습니다. 알티알 모델이라 별도의 조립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UDI 공이삼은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지입니다. 시원한 물 위에서 속도를 즐기고 싶다면 이 보트를 강력히 추천합니다.